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 됐어요. 제가 월요일 이제 밤까지 영상 올리고 어제는 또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두 시? 두 시쯤 끝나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세 시 삼십오 분입니다. 아침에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육십사 번으로 들어왔고요. 제가 요쪽을 한번 가보려고요. 이 어떨 때는 이쪽으로 못 가게 하거든요. 예, 어떨 때는 괜찮고 어떨 때는 못 가게 하고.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여기가 높이, 높이 제한이 있는데 제 트레일러가 딱 괜찮은데 어떨 때 걸리더라고요. 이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Over height detection ahead. 그래서 이제 십삼 점 육이잖아요. 그럼 저는 괜찮은 건데 detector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아이고, 안 되네요. 또 돌아가야 돼요. 아유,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When flashing over height vehicle must use next exit. 돌아가겠습니다. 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돌아올 때는 괜찮은데. 에이,
육백 피트 앞에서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이제 반대로 한참 해가지고 한참 돌아가야 돼요. 다른 터널로 돌아왔어요. 이 터널이 더 좁아 보이거든요, 그 터널보다. 근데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되게 낮아 보이, 낮아 보이죠? 천장이. 네, 한 바퀴 삥 돌아서 여기는 이제 육백육십사 번이에요. 육백육십사 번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그쪽보다는 경치가 더 좋아요. 뻥 뚫려 보이고 바다 색깔도 그쪽보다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와, 저 멀리 항공모함 한 세 대 있는 것 같아요. 그 해저 터널을 꼭 돌아가지, 그 돌아올 때는 그쪽으로 오질 못해가지고 완전 한 바퀴 삥 돌아가서, 돌아서 한 시간 정도 우회해서 그것도 고속도로비도 내고 그러고 돌아왔어요. 한 바퀴 삥 돌았어. 럽스에 들렀습니다. 네, 이제 럽스로 돌아왔어요. 바나나 두 개 샀어요. 머리에도 물도 좀 발랐고요. 그 털모자 쓰고 하루 종일 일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완전히 눌렸어요. 자, 디이에프 좀 넣었어요. 디이에프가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바늘이. 그래서 디이에프 넣고 이제 다시 회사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회사로 가보자고요.
그리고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어저께 하루 일과가 끝나고요. 오늘은 또 다시 새로운 일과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오늘 이삿짐 실을 거는 달라스로 가는 거예요. 달라스 실으러 가보자고요. 네, 회사에 왔어요. 요거가 닷지 차저잖아요. 라이언 차 같아요. 오, 이야, 라이언이 은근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Muscle car잖아요. Muscle car. Wow, 멋지게 생겼네. 닷지 차저. 라이언은 지금 자고 있을 거예요, 저기서. 우리 라이언 자고 있을 거고요. 차들이 새벽 일찍 시간에 지금 저쪽 건물도 정부 건물이거든요. 지금 정부에서 렌트해가지고 쓰는 건물들이에요. 여기는 뭐 에프비아이 있고 뭐 마약 단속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저쪽 뒤로는 경찰들 와서 건물 쓰고 그래요. 우리 회사 사장님이 아무튼 정부하고 connection이 좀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자, 또 출발해 보자고요. 제가 여기 초크 하나가 회사 초크가 있어가지고 초크를 해놨거든요. 이 초크가 이렇게 생겼어요. 조, 좋은 거예요, 요건 아주. 보이시나요? 에, 일로 가야 보이겠다. 요게 초크라고 하잖아요. 초크. 바퀴 개는 거. 여기가 내리막이니까 해놔야 돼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볼티모어 통과해서 가야 돼요. 출근 시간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좀 빨리 서둘러서 가는 거예요. 거리는 팔십오 마일이네요. 팔십오 마일이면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네요. 구글은 한 시간 반이면 간다는데 거의 두 시간 걸릴 거예요. 네, 이른 시간인데도 차들이 많습니다. 여섯 시 십오 분인데요.
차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도 막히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볼티모어입니다. 볼티모어예요. 일곱 시 십 분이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교통 흐름이 좋습니다. 볼티모어 시, 뭐야, 뭐라 그러죠? 시내가 쫙 다 보이네요. 지금 저기 하얗게 보이는 건물 있잖아요. 조금 낮은 앞에 보이는 건물. 저기 그 제가 오래전에 청소회사 다닐 때 우리 청소회사에서 관리하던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저기도 가봤고요. 저기 가면은 이제 볼티모어 시내 항구 쪽에 더블유티씨라고 국제무역센터 그게 있어요. 거기도 오래전에 우리 회사가 관리했어 가지고 거기 위에 전망대가 있어요. 멋지거든요. 무료로 입장을, 입장료 내야 되는데 무료로 다니는 거죠 뭐. 한창 거기 일 많이 할 때 밤에 많이 갔었어요. 볼티모어입니다. 그 청소회사 사장, 사장님이 축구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같이 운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형 덕택에 그 회사에 취직을 한 거죠. 좋게. 미국에 와서 저는 진짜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도움 많이 받고 살았어요. 네, 고마우신 분들, 분들에게 좀 잘해야죠. 저도 보답을 해야죠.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서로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제가 도움 받은 만큼 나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그러면 다 같이 좋게 살 수 있으니까요. 물론 뭐 조금 안 좋은 일들도 있기는 해요. 뭐 좋은 일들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런데 뭐 좋은 일들이 더 많습니다. 야, 볼티모어 항구가 보이네요.
해저 터널 또 한번 들어가야죠. 여기가 유람선 선착장인데 유람선이 떠났나 보네. 승용차들만 쫙 주차돼 있어요. 해저 터널 들어갑니다. 이게 toll booth가 없어져 가지고 toll booth가 없어져서 편해졌어요. 그냥 이지패스만 태그하면 되니까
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교통 흐름도 되게 빨라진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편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안 그러면 지금 여기 앞에 그 톨게, 톨게, toll booth 통과하느라고 통행료 내느라고 복잡복잡하거든요. 아, 지금 반대편에는 길을 공사해서 막히는 거예요. 네, 존스 홉킨스 캠퍼스가 보이네요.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들, 정면에 보이는 건물들이 다 존스 홉킨스 안과로 유명하다고 하는 것 같던데 맞죠? 그렇게 들었습니다. 어휴, 반대편에 길 많이 막히네요. 출근 시간인데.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십오 마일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여덟 시 전에 도착하겠네요. 아, 근데 가기 전에 무게를 또 재야 돼요. 무게 재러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벨캠프입니다. 벨캠프 메릴랜드주에 있는 도시예요. 지금 이제 dock에다가 대고 이삿짐을 싣고 있어요. 이제 inventory 그 물건을 다 번호 확인하고, 이게 라이더라고 그래가지고 물건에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쓰는 거가 있어요. 그것도 다 마치고 이제 일하는 친구들 두 명이 왔는데 뭐 일이 별로 많지 않아 가지고 그냥 저는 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우리 회사 Interstate 그 매트가 갖다 깔아놨네요, 누가. <laughs> 네, 여기는 이제 가디언이라는 회사예요. 가디언이라는 회사인데 일하는 친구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둘이서. 네, 저는 그냥 쉬고 있습니다. 저까지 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네, 다 실었습니다. 이삿짐을 다 실었어요.
이제 space가 이제 오백 cubic이라고 해요. 오백 cubic 정도 남았는데 금요일에 조지아에 가서 견적은 사천 파운드라는데요. 가서 봐야 돼요. 다 실을 수 있을지. 다 실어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 지금 제가 여기 오늘 이삿짐 실은 거는 뭐 한 사천 파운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원래 거의 육천 파운드 정도 되는 거로 견적이 나왔었는데 사천 파운드밖에 안 돼요. 이제 회사로 돌아가서 집에 가서 뭐 조금 쉬다가 내일 뭐 느지막하게 출발해서 가면 됩니다. 금요일날 아침까지만 군부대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뭐 시간은 여유가 널널해요. 자, 회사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회사에 도착했어요. 제 트럭은 저쪽에 세워, 세워져 있고요. 짐 듀피 트럭 옆에요. 네, 지금 우리 라이언, 라이언 트럭, 그린보이 보러 와서 지금 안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열심히 안에서 트럭, 트럭 정리하고 있어요. 네, 담요가 엄청 많네요. 예. 이야, 저거 다 하게 하면 알통이 좀 나와요. 예. 팔꿈치도 아프고.
당기고 있습니다.
오, 두꺼워졌는데 팔이. <laughs> 예. 자, 안 도와줄 거예요. 예.
혼자 해야죠.
예, 혼자 해야지 뭐. 저도 혼자 하니까 이거는 제가 안 도와주고 저 집에 빨리 가야 돼요. 그리고 <laughs> 비모, 비모 come. 우리 교자예요. 교자. Speak. Speak. 교자 speak. 교자 speak. 교자 <laughs> speak. 교자 speak. 교자 speak. 아이, 그거 말고 speak. 교자 sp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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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Speak. One more time. Speak. Good job. 비모 speak. 예, 얘는 못해요. <laughs> 빵! <laughs> 비모 빵! 비모 빵! 예, 얘는 못해요. 우리 교자만 잘해요. <laughs> 교자! 알았어, 가자 줄게. 가자.